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미얀마의 한 미전도 종족에서 일어난 놀라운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 전 미얀마 한 마을 지도자의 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되는 쇠약해진 질병에 걸렸습니다. 11살 때 그 소년은 심한 열로 인해 거의 먹거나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그 지역의 어느 의사도 아이의 병을 진단할 수 없었고 어떤 약이나 신비주의도 아이의 건강을 개선할 수 없었습니다. 수년간의 희망과 노력 끝에 마을 지도자는 아들에 대한 거의 모든 희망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 한 선교팀이 가서 새로운 희망의 빛을 주었습니다. 이들이 미얀마의 한 미전도 종족을 찾아간 때는 크리스마스 때였습니다. 이 선교팀은 크리스마스 축복 프로젝트를 통해 이 지역을 찾아가 미전도 마을에 따뜻한 담요와 재킷을 제공했으며 크리스마스 특별 전도회도 진행했습니다. 집회 중에 지도자는 처음으로 복음을 듣게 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를 받는 것을 경외심을 가지고 지켜보았습니다. 그날 밤 마을 지도자는 목사님을 몰래 찾아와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는 신비주의와 의학이 수년간 이루지 못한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기적에 대한 반응으로 마을 지도자와 그의 온 가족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마을 지도자가 나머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간증을 나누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매주 일요일마다 함께 모여 성경을 가르치고 간증하며 그들을 구원하시고 치료해 주시는 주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 발견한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 잘못된 일들을 모두 포기했습니다. 이들은 이제 매일매일은 크리스마스처럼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기로 하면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완전한 선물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예수님께서 오신 날처럼 기쁘게 산다면 우리의 삶의 평화가 기쁨이 넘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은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7장 14절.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 승리하세요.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